안녕하세요. 운동하슈TV의 운동하시우예요. 오늘은 WIEJO 땡땡땡땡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종일 직장에서 컴퓨터로 일을 하는데 퇴근길이나 목요일쯤 되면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아프다고 하세요. 그래서 바른 자세에 관심이 정말 많습니다. 거북목이랑 승모근 발달이 걱정되거든요. 승모근을 없애주고 굽어진 어깨를 펴주고 거북목 교정도 되는 그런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 운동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네, 저희가 저번 주에 영상 만들게 된 그 댓글 사연 써주신 분이 아직도 저한테 DM을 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제품을 못 보내드렸어요. 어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사연 채택되신 분도 아이템 소개하고 그 아이템 오늘 저희가 택배까지 부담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쁜 자세에서 일상생활, 아까 직장인이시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대부분의 컴퓨터를 하시는 분들이 자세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자세를 하다 보니까 이 상태가 사실상은 바른 자세에서 거북목, 내가 컴퓨터 하는 자세, 이 자세 때문에 이렇게 나쁜 자세가 습관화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나쁜 자세를 습관화되는 거에서 우선은 팩트로 얘기하면은 그 나쁜 자세가 없어져야 돼요. 그 나쁜 자세가 없어진 후에 내가 통증이나 이런 거를 잡을 수가 있는데, 그럼 어떻게 그 나쁜 자세를 빠르게 잡을 수 있냐? 여기서 팩트는 빠르게 해요. 그거를 나쁜 자세를 빠르게 잡기 위해서는 우선은 근육이 이 상태로 우리가 뭉쳐있잖아요. 그러면은 운동 방법을 어떤 운동 방법을 하냐가 아니라 이 뭉쳐있는 근육을 어떻게 풀어줘서 다시 내가 바른 자세를 할 수 있게끔 근육을 잡아줄 수 있냐, 요거예요. 운동 아이템, 오늘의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요 대형 폼롤러, 우리가 이게 91cm 정도가 돼요. 이제 대형 폼롤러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알고 있는 폼롤러 하면은 딱 요 친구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디롤러. 일단은 made in Korea예요. 그래서 조금 더 신뢰는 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폼롤러 봐봐요. 폼롤러는 이렇게 푹신푹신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 조금 딱딱해요. 요거는 바디 펌프라고도 많이 부르기도 하는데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폼롤러랑 똑같아요. 근데 돌기형 폼롤러라서 조금 날카롭고 이렇게 하는데 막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그래도 이 친구보다는 살짝 딱딱하다는 점. 그리고 하나 준비한 거는 얘도 돌기형 폼롤러예요. 근데 얘는 진짜 아파요. 웬만해서 제 생각에는 운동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들 상급자 용도로 만든 폼롤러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뭔지 아세요?
요즘 마사지 스틱이라고 원래 나온 지가 꽤 됐는데 요 근래에 이제 인스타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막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이 엄청나게 불티나게 팔렸대요. 그래서 막 일주일에 1000건 넘게 팔렸다고 하는데 일단 마사지 스틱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개 아이템 중에서 사연을 주신 분한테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일지 한번 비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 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아실 거예요. 오늘은 폼롤러를 원래 전신 풀어주고 하는 건데 아까 사연 써주신 분이 포커스가 목이랑 어깨, 승모근 쪽 푸는 거잖아요. 그거에 맞춰서만 폼롤러를 가지고 리뷰를 할 거예요. 자, 되게 정말 많이들 아시죠? 이렇게 해서 목을 풀어주는 거예요. 목을 풀어주고 등 근육을 이런 식으로 늘려주고 풀어주는 용도예요. 이렇게 이런 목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제품은 제 생각에는 별 3개 정도예요. 일단은 별 3개를 준 이유는 포커스가 내가 목을 풀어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높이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거를 풀어줄 때도 사실상 이렇게 높은 높이보다 훨씬 낫죠. 편하게 내가 근육을 이완을 해줄 수 있다라는 느낌이 받아요. 그래서 사실상 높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친구가 별 5개 만점. 그래서 목을 풀어주는 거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얇은 바디롤러를 사용하시는 게 목 높이에 가장 맞다고 봐요. 우선은 딱딱하다 보니까 내가 조금만 힘을 사실 머리의 무게가 그렇게 막 무겁지 않잖아요. 왜 전신으로 하는 거면은 이렇게 해서 누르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누르는 힘이 없기 때문에 푹신푹신한 이런 폼롤러보다는 살짝 이런 소재의 딱딱한 바디롤러가 훨씬 더 근육을 이완해주는 데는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우선은 근육을 어디 어디를 푸는지를 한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목 뒤, 이거 무슨 근육이라고 하지? 옛날에 우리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흉쇄유돌근.
아니야, 흉쇄돌근은 이거고 후두 삼각근인가?
네, 맞아요.
그죠? 자료화면 한번 여기 한번만 띄워주세요. 안 띄워주는 거 아니야? 야, 그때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후두 하삼각근? 맞나? 그 근육을 이완을 시켜주고 풀어주고 승모근 자체를 이완해주고 이렇게 두 개를 풀어주고 그리고 하나 더 조금 플러스를 하면은 이 등 근육 쪽 있죠?
요 위치까지만 풀어주기만 해도 그 나쁜 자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근이완이 된다는 점. 그냥 발은 요런 상태로 눕히고 얘를 좌우로 쭉쭉쭉쭉 움직여주세요. 그러면은 목에서 뭔가 똑똑똑똑 걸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폼롤러로 푹신푹신 할 경우에는 조금 그 느낌이 적어요. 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 그리고 만약 위쪽이 10초씩 조금씩 위쪽을 10초 정도 풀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살짝 목을 내려와서 여기 또 10초 정도를 풀어줘요. 왔다 갔다 하는 방법도 있고, 내가 조금 불편한 곳을 지그시 얘를 누르고 있으면은 지압으로 이렇게 꾹 내 목을 눌러주잖아요. 이런 느낌. 쭉, 쭉 눌러주는 느낌으로 얘로도 쭉, 쭉, 쭉 이런 느낌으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목 뒤 근육이 풀리면은 이제 승모근을 풀어야 되는데, 일단은 얘 아웃, 얘 아웃, 얘는 가격이 비싸. 너무 애매모호하고 해서 아웃이고, 이 친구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가격 대비 성능은 진짜 좋은데 너무 아파가지고 초보자한테는 비추. 그러면은 대망의 랭킹 1, 2위끼리 이제 싸우는 건데, 마사지 스틱이냐 바디 롤러냐, 어떤 게 우리 사연을 보내주신 분 거북목이랑 승모근을 풀어주는데 더 좋을까를 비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조금 더 저렴하고 얘가 좀 더 비싸요. 근데 비쌀 수밖에 없겠죠? 뭔가 만드는 거 자체가. 근데 마사지 스틱 같은 경우에 장점, 우선은 혼자 얘는 내가 누워서 핸드폰도 못하고 그냥 누워서 정말 마사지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근데 마사지 스틱 같은 경우에는 내가 TV를 보던가 뭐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던가 평상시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을 풀어주는 데는 마사지 스틱이 win. 그치만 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씹힌다는 거. 머리가 씹히는 게 정말 아프다는 거는 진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얘 마사지 스틱으로 목을 풀 거면 머리를 위로 쭉 묶으신 다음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마사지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걸로 만약에 승모근을 풀어준다 하면은 이거 어떻게 풀어줄 거야? 승모근을 풀 수가 없어요. 이걸로 승모근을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승모근까지 풀어주고, 오늘 사연에서 글을 써주신 분처럼 그런 유형에서는 총점으로 따졌을 때는 바디롤러가 더 맞으실 것 같아요. 마사지 스틱은 사실상 목 풀어주고 승모근을 풀어준다기보다는 우리 다리, 요거는 진짜 완전 시원하거든요. 물론 바디롤러로도 다리랑 이렇게 전신을 풀어줄 수 있지만 솔직히 바디롤러로 다리를 풀려고 하면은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근데 이게 효과는 확실히 더 세긴 하겠다. 강도도 있고 진짜 아파요. 진짜 아파서 다리 부종 빼고 할 때는 얘가 강도로서는 만점. 근데 그거 너무 아프다 하면은 마사지 스틱으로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방법도 되게 좋아요. 근데 확실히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아이템은 이 아이템이 맞아. 근데 맞지만 이게 우리 구독자분들 한 가지 꼭 아셔야 되는 점이 있는데, 인스타에서 막 유행이고 막 어떤 몸매 좋은 언니가 썼다고 해서 그 제품 막 다 따라 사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나한테 맞는 제품이 뭔지를 찾고 나한테 맞는 제품으로 이완을 하고 운동을 해야지 가장 운동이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운동하슈에서는 사연 보내주신 분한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아이템을 소개하면서 그 아이템을 선물로 드리는 아주 아주 착한 컨텐츠를 계속 지금 유지해가고 있다는 점. 자, 우선은 이 바디롤러로 승모근을, 이 뼈를 때리시면 안 돼요. 승모근을 이렇게 툭툭툭툭 쳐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마사지샵에서 근육을 이렇게 쳐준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여기도 반대쪽도. 얘가 무게감이랑 묵직함이 있어가지고 살짝살짝 요렇게만 쳐주셔도 이렇게 마사지 받는 것처럼 되게 시원해요. 그래서 일단은 승모근을 계속 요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고, 아유 근데 시원해서 내가 계속 하게 된다. 자, 요 정도만 해도 사실상 엄청 승모근이 가벼워요. 근데 우리 승모근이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목 근육이 있고 승모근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표시 한번 해주세요. 요렇게 여기까지 승모근이 내려와요. 그래서 이쪽 근육을 날개죽지랑 이렇게 펴주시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누우시고 한쪽 팔은 상관이 없어요. 오른쪽 먼저 풀 거예요. 오른쪽으로 팔을 이렇게 가슴을 쭉 넓게 이완을 해준 상태에서 점점 점점 무게중심을 오른쪽 팔로 이렇게 가주시면은 아픈 정도 느낌까지 와요. 그러면은 이거 진짜 너무 아프다 하면은 살짝 무게중심 다시 왼쪽으로 가서 강도를 낮추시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강도를 높이고 낮추고 높이고 낮추고를 몸의 중심으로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깨 축지를 풀어주면서 승모근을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승모근 풀어주고 어깨 축지 풀어주면서 조금 더 이어서 이렇게 해서 광배근, 우리 겨드랑이 살이라고 하죠? 그쪽 위치까지 같이 풀어주시면은 일석이조. 자, 반대쪽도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옆구리 광배근까지 풀어주고, 자, 이렇게까지 일단 바디롤러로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근육을 일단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일단은 이 나쁜 자세에서 바디롤러가 스트레칭이랑 이완을 다 했기 때문에 근육이 전체적으로 이미 마사지를 받고 온 사람처럼 되게 많이 풀려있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뭘 해야 되겠어? 근육을 강화를 시켜야죠. 왜? 내가 나쁜 자세에서 근육이 다 풀어졌기 때문에 이미 어떻게 자세를 잡냐에 따라서 내 근육이 바른 자세를 잡아줄 수도 있고 더 나쁜 자세를 잡아줄 수도 있어요. 그럼 바른 자세를 잡기 위한 운동을 몇 가지 준비했어요. 첫 번째 운동, 우리 슈퍼맨 자세가 있는데 요렇게 들어주는 운동이 있어요. 이 운동 자체를 바디롤러를 통해서 이게 딱 근데 진짜 그 길이감이랑 이런 게 딱 적당히 맞거든요. 이 상태에서 위로 쭉 들어주는 거예요. 쭉, 쭉. 이렇게 10개씩 3세트 정도를 하는데, 이러면 일단 척추 기립근 자체가 잡히다 보니까 척추가 튼튼해지면은 일단 내 굽은 허리에서 스타트가 요건 잡혀. 그러면 그 다음은 어깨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목은 맨 마지막에 잡아주는. 자, 일단 척추 알려드렸어요.
두 번째, 이제 이 상태에서 구분 자세에서 허리를 잡아줬기 때문에 척추가 이렇게 잡혔어요. 그 다음에 우리 흉추 쪽 이렇게 올려야 되잖아요. 여기 근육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바디롤러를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스트레칭, 스트레칭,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쪼아주는 거예요. 우리 헬스장에 가면 lat pulldown이라고 이렇게 쪼아서 등 운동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 친구를 가지고 얘를 중심으로 쭉 내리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둘, 쭉, 셋, 쭉, 넷, 쭉, 10개까지 해볼게요. 다섯, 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바디롤러를 가지고 우리 체형을 바른 자세로 바꿔줄 수 있는 운동 방법 알려드렸고요. 요거 바디롤러는 저희가 이거는 촬영용 샘플이고 새 제품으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색상 컬러가 핑크, 블랙, 그리고 뭐 우드톤 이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한테 제 여기 시우스타그램 인스타 개인 인스타가 있는데 여기다가 DM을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요거 옵션표랑 이렇게 해서 뭘 고를 수 있는지 그러니까 색깔이랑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거기서 골라주시면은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해서 이 제품을 보내드릴 거예요. 이처럼 운동하슈 TV가 지금 계속 하려고 하는 컨텐츠는 이런 식으로 그 댓글에다가 본인의 고민을 조금 살짝 장문, 너무 길게 말고 살짝 장문으로 써주시면은 내용을 보고 아, 이런 거 다른 분들도 진짜 궁금해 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컨텐츠를 채택을 해서 일주일에 한 편 정도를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이거에 참여 조건은 무조건 구독하기, 좋아요 아시죠? 운동하슈TV 오늘 편 바디롤러 편이었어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다른 스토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